유튜브 권력이냐 민심이냐? 여러분, 정치판을 뒤흔드는 진짜 권력은 국회의원이 아니라 유튜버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의 이야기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 곽상언 의원이 진보 진영의 빅스피커 김어준 씨를 정면으로 비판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뜻밖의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곽상언 의원은 최근 이틀 연속으로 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유튜브 권력이 정치 권력이 되어선 안 된다. 그의 비판은 명확했습니다. 김어준 방송은 일 년 동안 민주당 의원 백육 명, 조국혁신당 아홉 명, 그리고 무소속 네 명까지 무려 구 명의 현역 의원이 출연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민주당 의원이 있죠. 바로 곽상언 본인입니다. 곽 의원은 말을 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고 노무현 후보가 조선일보는 민주당 경선에 개입하지 말라고 외쳤던 것처럼 지금도 유튜브가 정치의 심판자가 되어선 안 된다. 그는 나는 유튜브 권력에 머리 숙이며 정치할 생각이 없다 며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과연 그는 유튜브 권력화를 막으려는 소신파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대중 여론과의 싸움을 택한 고독한 도전자일까요? 하지만 여기서 상황은 꼬입니다. 김어준 씨의 영향력, 이른바 어심은 이미 민주당 내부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힘입니다. 이백만이 넘는 구독자, 수백만 조회수, 그 목소리는 단순한 개인 방송을 넘어선 집단적 여론이 되어가고 있죠. 곽 의원의 말처럼 언론과 플랫폼이 정치에 개입할 수 있다는 우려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미 수많은 지지층은 김어준 방송을 통해 민주당의 메시지를 듣고 판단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정치가 방송에 끌려가고 있는 걸까? 아니면 방송이 정치의 거울이 되고 있는 걸까? 곽 의원의 고립은 곧 민주당 내부의 분열을 상징하는 장면처럼 보입니다. 절망이 짙어지는 순간이죠. 그런데 곽 의원의 직격탄에 뜻밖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최민희 전 의원. 그녀는 이렇게 반박합니다. 일 등에는 다 이유가 있다. 김어준 방송을 비난하기 전에 백이십삼만 구독자의 집단지성을 먼저 보라. 여기서 복선이 회자됩니다. 곽 의원이 강조했던 노무현 정신, 대중을 향한 열린 정치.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김어준 방송의 이백만 청취자가 바로 그 대중일 수 있다는 점이죠. 정치는 결국 사람의 마음을 얻는 과정입니다. 방송이든 광장이든 에스엔에스든 그 목소리를 무시하는 순간 정치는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권력은 어디에서 오는가? 곽상언 의원은 원칙을 말했고 최민희 의원은 현실을 말했습니다. 정답은 아마 두 시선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대중의 목소리를 존중하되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는 정치, 그 균형이야말로 우리가 바라는 민주주의 아닐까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공감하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